<laughs> 열심히 하네. 맛있겠다.
그게 아니고 지금 소방서 할 때 복잡해져요. 이 맛이야?
완전. 원래 시키고 싶은 사이드도 있었는데 까먹었어.
아,
있지?
딱 좋다.
근데 예식 날이 안 좋은 날짜래. 이슈는 자꾸 터지는데 다 내가 해결해야 하니까 도와줄 사람도 하나도 없고 그냥 내가 많이 피곤할 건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날이니까 막 그리고 내가 서울에서 살아야 되냐. 그리고 어차피 유튜브는 안 될 거래. 나는 그렇다고 안 할 생각이 없으니까.
너무 아쉬운데?
엄청 착하대.
신기하네.
내가 그러니까 예쁨의 그 기운이 있는데 자꾸 퍼진대. 그러니까 뚱땡이진다는 거지.
오늘 나는 솔로 제끼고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.
뭐야?
나 중매 서줘서 고맙다고.
아, 대박, 뭐야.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. 맛있어, 여기 맛있다.
근데 여기 지점이 진짜 많더라.
어, 여기 진짜 짱 많아. 원래 너 회사에서.
네. 꼬치가 많이 나오진 않는데 되게 실하네.
어, 맞아. 이거 약간 여기 파는 무슨 인기가 있어. 약간 레어로 먹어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아.
레어까지는 힘들 것 같은데.
미디움 레어, 약간 이 정도.
이걸 시킨 거지?
어, 그거 시킨 거야.
이거 다음에 뭐 먹어야 된다고?
아니, 근데 이게 사실 그 왕꼬치 하나 더 먹어야 될걸?
아, 오케이.
양이? 근데 너 남자친구가 왕꼬치가 더 맛있다고 했대.
아, 그래서
근데 나랑 내 남자친구는 등심이 훨씬 맛있다 했거든.
이게 베스트라고 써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왜 또 그런.
어. 그래서 궁금하대. 너. 나는 근데 가지 튀김만 좋아해.
나도 가지튀김 좋아해. 가지 구운 거나 가지튀김.
어떤데? 맛있지?
음.
다른 거랑 좀 다르지 않아?
다르다.
부드럽지? 부드럽지 않아?
완전.
되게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? 근데 이게 참소스가 아니네.
그런 거 같아.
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. 뭐 하얼빈이라고 특별할 건 없네.
그냥 약간 소맥맛 나지 않아, 근데?
약간 살 다시 마셔봐야 될 것 같아.
마셔봐봐. 마트 봤어?
맛돌이야.
약간 마트 시식코너만큼 담았어. 어때?
나도.
<laughs> 내가 담았거든.
너무 마음에 들어.
이거를 먹고 짠할까 짠하고 먹을까?
어, 짠 하고 와.
짠 거? 좋아.
맞아. 달에 또 보자.
음. 자기가 이렇게 바로 맛있다고 하는 거 처음인 것 같아. 후추 냄새도 많이 나는 것 같지 않아?
음. 마라 맛이 좀 익숙해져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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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는 마라탕 처음 먹었을 때부터 맛있었어?
음. 난 진짜 이해 못했어.
어.
근데 어느 순간 맛있는 마라탕을 먹으니까 그 회기에서
아, 여기 국물이 더 맛있네.
음. 일단 가서 먹는 거 기준으로 했을 때 소박이 좀 더 손님 모시고 가기도 좀 더 좋고 그리고 맛도 약간 조금 더 한국 맛?
아, 아, 여기가?
소박이?
아, 소박이.
소박이? 응.
음,
묵티깡 고추마요. 응? 하나도 안 자극적. 어떻게 생각해?
원래 먹태깡보다 더
안 자극적인가?
맛이 잘 안 나는데?
그 신당동 떡볶이를 한 50% 해놓은 맛?
난 신당동 떡볶이 맛 과자가 있어?
응.
모르겠어.
헐, 그거 안 먹었어? 50%도 아니야.
진짜 약하다.
응. 한 30% 해놓은 맛? 근데 맛은 괜찮은데?
그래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밥안바 샌드가스. 맛있지?
음, 음.
단짠. 이렇게 먹네? 뭔지 알아?